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방문하는 디자인 사무실입니다. 이곳에 제 자리를 하나 만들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과 효율. 자주 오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세팅은 하지 못하지만 일할 때 제대로 집중할 수 있도록 구색은 갖추려고 합니다. 모니터 암. 모니터를 구매하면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는데 굳이 모니터 암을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 모니터의 높이를 올려서 거북목 방지, 두 번째, 위치와 각도의 쉬운 조절, 세 번째, 깔끔한 외관, 네 번째, 책상 공간을 좀 더 넓게 활용. 반대로 생각해서 이 네 가지 이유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면 기본 스탠드로도 충분합니다. 굳이 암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책상 위쪽에 모니터 스탠드가 걸리적거리는 것을 싫어하고 책상을 넓게 사용하는 것을 좋아해서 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가볍게 사용하기에 적당한 모니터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 제가 여러 번 추천한 한성 제품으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동일한 스펙에 살짝 더 저렴한 제품이 주연테크에 있더라고요. 스펙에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지 않았어요. 더 저렴한 제품으로 구매. 추가 할인 따로 받지 않고 쿠팡 와우 회원으로 십팔만 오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가 이 가격이면 정말 저렴한 거죠. 결점, 무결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보급형 모니터 구매할 때는 무결점으로 구매하지 않습니다. 결점 제품으로 구매하고 굳이 결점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모르면 그것이 무결점 모니터입니다. 참고로 경량형 모니터 중에서 베사홀이 없는 모니터도 있습니다. 베사홀은 모니터 전체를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강철로 되어 있는데 무게와 단가를 줄이기 위해 없애기도 해요. 저와 같이 모니터 암을 활용하실 분들은 모니터 후면에 베사홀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케이블을 정리하고 높이를 맞춰주고 화질은 그냥 무난해요. 옆에 있는 엘지 포케이 모니터와 비교해서 확인해보니 부분적으로 살짝 과장된 색상이 보이긴 하지만 가정에서 사용하기 전혀 무리가 없는 화질이고 가격을 고려하면 너무 좋은 모니터라고 생각합니다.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 지금까지는 휴대하기 위해 접이식을 많이 사용했고 이번에는 놓고 사용하기 위해 거치형을 구매했어요. 제가 보기에 이 제품이 가장 저렴하면서 예쁘고 튼튼해 보였는데 실제로도 아주 만족합니다. 노트북 거치가 잘 되고 고정력이 좋아요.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고요. 앱코 이 채널 유에스비 스피커. 노트북 수준의 음질, 출력이 굉장히 딸리는 스피커입니다. 이곳은 다른 직원들과 함께 작업하는 공간이고 스피커로 소리를 들을 일이 거의 없어요. 그냥 구색 맞추기 위해 저렴한 걸로 구매했습니다. 출력이 삼 와트인데 딱 노트북 수준으로 볼 수 있고 최대 음량도 많이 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고려하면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인 스피커로 사용한다면 구매해서는 안되고 저와 같이 가끔 듣는 용도로 사용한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씽크웨이 HDD 도킹스테이션. 이 제품은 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 특별히 장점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했어요. 이 가격대에 two bay 도킹 스테이션은 모두 기능이 동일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됩니다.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는 충격에 약해서 이렇게 케이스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작업할 디스크를 도킹 스테이션에 꽂아주고 전원을 켜면 노트북에 인식이 됩니다. 조용한 사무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계식 키보드 COX CK 공일 PBT 저소음 백축. 바로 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키보드와 같은 라인이라고 보면 되는데 키캡이 피비티로 더 좋아졌고 엘이디는 빠진 키보드입니다. 내구성이 좋은 피비티는 제작 단가가 비싸고 엘이디 투과량이 낮아서 오만 원대라고 해도 엘이디가 들어가기 힘들어요. 큰 의미 없는 사이드에만 엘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저소음 백축, 가장 조용한 기계식 키보드로 볼 수 있고 사용해보니 저소음 적축보다도 조용하고 무접점 키보드만큼 조용한 것 같아요. 그런데 조용한 만큼 심심합니다. 기계식 키보드라는 느낌은 있지만 청축을 좋아하는 제가 사용하기에 살짝 심심하게 느껴져요. 조용한 사무실에서 기계식 키보드를 꼭 사용하고 싶다면 권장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조금 고민이 필요할 듯 합니다. 삼천오백 원에 구매한 키보드용 손목 받침대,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구매한 마우스용 손목 받침대. 메모리폼 재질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쿠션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굳이 비싼 거 구매하지 마시고 저렴한 제품 두세 개 구매해 놓고 육 개월이나 일 년마다 한 번씩 바꿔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리터 미니 휴지통. 책상용 휴지통 구매할 때 편하게 사용하려고 뚜껑에 스프링 달려있는 원터치형으로 구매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런 것들은 고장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직관적으로 열 수 있는 단순한 제품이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타이머와 전자시계. 구글 타이머는 이 영상에서 설명하기에 분량이 맞지 않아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고 싶은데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짤막하게 몇 마디만 하자면, 비싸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매하지 마시고 어플로 먼저 사용해 보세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비주얼 타이머라고 검색하면 어플이 나옵니다. 어플을 일주일 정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그때 구매하세요. 다 큰 성인이 스스로 본인의 시간을 제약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남들이 사용하는 거 보면 단순하고 쉬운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어느 정도의 강한 의지가 필요한 장비입니다.
시계는 딱 시간만 나오는 것을 선호합니다. 온도, 습도는 기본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도 결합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기능이 많을수록 부잡스러워요. 시계는 시간의 기능만 충실하면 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도 여러가지 기능이 있긴 하지만 시간을 보는 용도 이외에는 사용할 생각이 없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바나나 걸이. 여러분들 헤드폰 구매해 보셨죠? 구매한 헤드폰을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잘 활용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 헤드폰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우리가 헤드폰을 살 때는 음악도 듣고 영화도 보고 여러 가지 사용 계획을 고려해서 구매하는데 막상 구매하면 생각보다 잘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어디 있는지 몰라서. 내가 앉은 자리에서 손에 닿는 거리에 두세요. 이것이 바로 헤드폰 거치대를 사용하는 이유이자 헤드폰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입니다. 헤드폰이 없는데 굳이 구매해서 이렇게 세팅할 필요는 없지만 이미 구매를 했다면 이렇게 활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이소에서 바나나 걸이를 종류별로 판매하는데 그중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거치대에 제가 사용한 노트북을 올리고 C타입 허브와 전원을 연결해주면 업무 준비 끝! 여기서 드리는 또 하나의 팁! 여러가지 기기들을 C타입 허브 하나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노트북을 바닥에 놓는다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거치대에 올린다면 허브가 공중에 뜨게 됩니다. 여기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포함한 여러가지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 C타입 단자 한 곳에서 허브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게 되죠. 보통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C단자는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지는데 그래도 단자가 벌어지면 물론 장기적으로 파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허브 자체를 거치대에 고정시켜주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쉬운 사용을 위해 가장 무겁고 두꺼운 케이블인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거치대에 고정시켰습니다. 이렇게 하면 허브에 아무리 많은 케이블을 연결해도 대부분의 무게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받아주기 때문에 단자에 가해지는 힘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노트북 거치대와 C타입 허브를 사용하는 분들은 이렇게 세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화이트 책상의 대부분의 제품들을 블랙으로 맞췄습니다. 특별하지는 않지만 적은 비용으로 할 수 있는 효율적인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개성있게 하고 싶었는데 옆 테이블과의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최대한 얌전하게 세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팁! 제가 데스크 세팅할 때 가장 고민한 부분은 스탠딩 데스크. 스탠딩 데스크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 그런데 가끔 오는 장소에 비싼 스탠딩 데스크를 굳이 놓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다이소에서 구매한 캠핑박스. 보통 때는 안 쓰는 짐들을 놓고 책상 아래에 놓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하다가 일어나서 작업하고 싶을 때 캠핑박스를 올리고 키보드를 캠핑박스 위에 올리고 모니터 각도를 살짝 조절해서 스탠딩 모드를 완성시켜줍니다.
나쁘지 않죠? 사실 이 방법은 예전에 제가 스탠딩 데스크 리뷰할 때 설명드렸어요. 스탠딩 데스크 사지 마라. 보기에 그럴듯하지만 앉아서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서서 하겠다는 것은 보통의 의지가 아니다. 그래도 구매하고 싶다면 작은 교자상에 노트북을 올려서 사용해보고 그렇게 일주일 이상 지속이 된다면 그때 구매해라. 대충 이런 식의 내용이었죠. 구글 타이머 구매하지 말라는 의견과 백 퍼센트 동일한 논리입니다. 내가 잘 모르는 것들을 소비할 때 이러한 논리로 접근하면 불필요한 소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저는 이미 다 사버렸지만.